그 집주인들이 야진을 돌려주기 싫으니까 온갖 트집을 저도 잡았었던 걸로 기억이 나. 이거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고장이 나 있었는데.
그렇지만 이제 유학을 준비하는 그런 분들한테 꼭 어, 한마디를 해주고 싶은 건,
응, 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요, 제가 혼자 준비를 할 게 아니라 특별한 게스트를 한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유학생활 칠, 팔 년 했고 지금 현재는 패션 회사 패션 엠디로서 지금 직무 수행하고 있습니다. 김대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친구 같은 경우는 저보다 훨씬 어릴 때 먼저 유학을 갔던 케이스고 다양한 경험과 이런 건 정말 어디 가서 돈 주고도 들을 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부탁을 해서 오늘 특별히 반차까지 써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도와주러 왔습니다. 정말 심심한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지금부터 아주 이 친구의 유학 생활을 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질문은요. 왜 중국 유학을 가게 됐는지, 왜 중국 유학을 선택하게 되었는지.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였나요? 기말고사를 마치고 저희 어머니께서 조용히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때가 한참 중국 유학 붐 막 일어나고 막 중국 유학을 간다니 뭐, 뭐 서- 누군 상해 간다니 막 그런 시기가 좀 있었었어요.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저희 한참 월드컵 하고 이제 한 일 년 지나고 그럴 때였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저희 어머니께서 중국 유학을 가는 게 어떠냐라고 저한테 좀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중학교 졸업할 시즌이면 되게 어린 나이인데, 그러면 그 나이대에서는 어디를 가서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그 당시 때 저는 중국이라는 큰 나라를 어떻게 가야 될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약간 좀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솔직하게 어머니가 다 알아봐 주시고, 그때는 이제 유학원이 엄청나게 붐을 일으켰었고, 그 유학원에서 관리하는 학생들도 엄청나게 많았던 시절이어서 뭐 유학원에 제 서류 하나 넣고 어, 고등학교 어디로 진학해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사실 고등학교까지는 뭐 유학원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커리큘럼이 좀 있어서요. 거기서 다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있었잖아요. 나는 중국 처음 갔을 때 되게 신기했던 게 학교 이름이 우리는 뭐 저는 충주에서 다녔으니까 뭐 충주 예고, 뭐 충주 여고 이랬는데 중국은 애들끼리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너 어디 나왔어?
그치, 그치.
아, 나 십삼 중, 아, 나 오십이 중.
음.
이게 무슨 소리야? 야, 왜 학교 이름이 십삼 중 오십이 중이야? 라고 했는데 학교 이름에 숫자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와주신 분들 학교가 숫자가 들어갔었나요?
아니요, 저는 숫자 안 들어갔었어요. 그러니까 특이한 점은, 그쵸.
음, 아, 다 그런 게 아니었구나.
특이한 점은 중국의 뭐 고등학교들은 뭐 다 이제 중고등학교가 다 같이 있는 학교들이 대부분이어서 중学 이렇게 막 그냥 중학, 어, 중학교 어, 이렇게 진행을 했던, 거- 이렇게 불려왔던 것 같고요.
학교만 이름만? 음.
제가 처음에 유학을 처음 시작했었을 때 로화 중학교라는 되게 외지에 있는 북경, 스환, 우환 밖에 있는 그런 학교에서 제가 처음, 알환은 완전 안에 있는 거고 이제 이환, 삼환, 삼환, 오환.
뭐 얼환 있죠. 그러면 학교가 외지에 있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네, 엄청 외지에 있었죠.
엄청 외지에 있었다. 그러면 공부를 처음에 중국을 갔을 때 중국어를 할 줄 아셨나요?
전혀 몰랐습니다. 아, 그 유학을 중삼 이 학기 중간고사 끝나고 이제 고등학교를 진학을 하니 많이 그랬었었을 때 제가 유학이 정해졌어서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말부터 이제 중국어를 좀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전혀 몰랐고? 학교에서 조금씩?
아니요, 학원에서.
학원에서? 어, 어, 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니부터 시작해가지고 니하오, 막 워예 헌하오, 막 어, 어, 그쵸, 그쵸, 그쵸.
빠, 빠, 빠. <laughs> 이거 성조하고.
어, 약간 그 완전 기초 단어들과 그런 회화 그 정도만 딱 어떻게 말하면 그냥 니하오 하나만 알고 간 거죠.
음, 그럼 거의 못하는 상황에서 나는 유학을 시작을 했다.
그쵸.
그러면 내가 이제 학교를 다니고 거기서 생활을 하려면 어느 정도의 말도 필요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나는 이렇게 공부했다.
아, 아, 솔직히 그렇게 막 어, 어릴 때도 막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거나 그런 우- 막 모범생 약간 그런 건 아니었었거든요. 약간 그때 유학을 시작하고 나서 학교에서 한국인들 유학생들이 다 이렇게 있었잖아요.
어, 어, 맞아.
다 모든 학교에 이제 유학원이 이제 관리를 하다 보니까 한국 유학생들끼리 이제 있는 그런 위커반이라고 하죠. 어학연수반. 거기서 이제 담임해 주시는 중국 선생님분들도 한국어를 어느 정도는 조금 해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가르치면서 한 일 년간 그렇게 공부를 하게 되었죠.
중국어를 공부할 때 가장 어려웠던 점.
저는 무조건 성조였어요.
성조.
회화를 했었을 때 아무래도 중국 본토에서 유학 생활을 하면서 중국어를 배워온 사람과 한국에서 중국어를 공부한 거는 대화만 하면은 이 사람이 중국에서 유학을 했을 거다 아니면은 뭐 한국에서 공부했을 거다라는 거 다 알잖아요. 되게 막 그 지방 특색의 그런 것들이 묻어 나오면서 혀도 굴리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죠.
맞아.
예, 그쵸, 그쵸.
얼화 발음 심한 것도 있고, 맞아.
약간 영어 같은 경우에는 되게 그 현지인에 대한 거를 하면은 되게 멋있거든요. 물론 중국어도 약간 들었을 때, 와, 저 사람 되게 잘해 보인다. 약간 그런 느낌은 좀 들긴 하죠.
전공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최종적으로 졸업한 학교의 전공은 패션 디자인과입니다. 제가 청와대를 진학을 하고 공부를 했었을 때, 어, 이제 대학 생활의 시작이잖아요. 이 꿈꿔왔던 캠퍼스 생활의 시작이었기 때문에 이 학교에 조금 소홀할 수도 있었었어요. 근데 네, 초반에는 그랬는데 이제 바로 잡으면서 다시 공부를 열심히 하고 했는, 했지만 북경에서 중국의 제일 큰 패션 학, 학교가 있어요.
낭만이 있으니까. 음.
그 학교를 진학을 해서 어, 북경 복장대학교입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죠? 학교 이름이?
그러면 베이징 푸장大学.
네, 근데 그쪽은 중국은 아시겠지만 약간 전문, 전문과, 전문성이 있는 그런 학교에 대해서는 学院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후장 学院이었어요.
음.
한국에서 보면 이제 학원인데 학원은 아니죠. 사실 이제 학사 학위증까지 다 나오는 그런 학교니까 대학교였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패션 디자인을 전공을 하게 됐죠.
그러면 중요한 게 이제 밖에서 보통 외주를 한다고 하거든요. 뭐 이렇게 기숙사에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밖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집을 구해야 되는데 사는 거, 생활하는 거는 어떻게 하셨었나요?
그 집을 제가 세 번을 옮겼죠. 그러니까 유학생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한 집에서 오래 사는 그런 유학생들이 있고요. 하지만 저처럼 이제 유학생들이 이제 집을 구할 때 보통 일 년, 일 년씩 계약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 년이 지나고 다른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자. 그래, 다른 또 집을 또 옮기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자. 또 집을 옮기고.
그래서 여자친구도 새로운 마음으로 바꾸고.
어, 그런 말씀을 하시면 제가 좀 당황스럽죠. <laughs>
<laughs> 중국 집 구할 때 또 특이했던 점이 하나 있잖아요. 보증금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주세요.
보증금 관련돼서는 저희가 이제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일 년 동안에 이제 월로 나눠서 이제 월세라는 게 생기거든요. 일 년 계약을 하고 한 달에 있는 그런 비용을, 그러니까 월세를 이제 보증금으로 저희가 계약을 하면서 보증금을 집주인한테 주고요.
응, 응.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단위로 옮겼기 때문에 계약을, 계약이 종료되는 시점에서 집주인이 집을 이제 검사를 하죠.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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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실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그냥 후려치는 나쁜 집주인들도 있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보통 그렇게 어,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이 나오면 저희가 고치겠습니다라고 하고 다른 데를 좀 알아봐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고쳐놓고 그렇게 집을 비워주곤 했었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만약 일 년 계약을 하고요. 육 개월 집값을 월세 개념으로 선불로 미리 보통 줘요. 그러면 처음 계약을 할 때 육 개월치 방세와 야진 한 달에서 총 칠 개월치의 비용을 주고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 육 개월치의 방세를 또 집주인한테 주는 개념인데 이 계약이 끝날 때 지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 집주인들이 야진을 돌려주기 싫으니까 온갖 트집을 저도 잡았었던 걸로 기억이 나. 이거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고장이 나 있었는데 여기 망가져 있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서 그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 아, 정말 더럽고 안 입고 와서 <laughs> 내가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아 중국 유학을 했을 때 이런 부분의 장점과 이런 부분의 단점들이 개개인별로 존재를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장점과 단점? 음,
장점과 단점 엄청나게 많죠. 네, 제가 생각했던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대학생에 간 것도 어리죠.
음.
일하러 가는 중국은 사실 업무적인 그런 거지 유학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통 빠르면 중학교 때 가거나 더 빠르면 초등학생, 그리고 보편적으로 고등학교 끝날 때쯤, 대학교를 진학할 때쯤 그때 이제 유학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독립적인 공간에서 혼자가 혼자 무언가를 꾸려 나가는 그런 게 저는 정말로 제 인생에 있어서 그때 당시를 생각을 해봐도 정말 저는 잘 선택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때 혼자 꾸려나가면서 배운 게 많고 혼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회성을 그때 사실 많이 배웠죠.
음, 그러면 단점은요?
아무리 주위에 친구들이 있어도 엄마 밥 먹고 싶고 중국 음식 사실 어, 그- 그냥 김치찌개, 아, 물론 한국 음식도 많죠.
음, 맞아, 음식.
뭐 김치찌개 뭐 소주 한잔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나는데 옆에 김치찌개가 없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일 외로웠던 것 같긴 해요. 특히 제가 혼자 어, 고등학교 기숙사 생활을 끝나고 대학교를 입학을 하고 나서 혼자 처음 살아봤는데 혼자 살 때 정말 좀 외로웠었어요. 단점이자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외로웠기 때문에 어, 주위 사람들과 같이 지내고 어울리는 그런 사회성을 배웠었을 수도 있으니까 단점이죠, 장점이죠.
그러면 가장 큰 아쉬운 점 이런 게 조금 있을까요? 이런 건 좀 해볼 걸.
사실 아쉬웠던 게 엄청나게 많은데요.
음,
제 인생을 돌이켜 봤었을 때 제가 중국 유학을 했던 한 팔 년의 시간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어떤, 어떤 방향성에는 많이 놀았기 때문에 뭐 이제, 이제 놀고 다 놀아봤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공부도 할 만큼 다 해봤고 이뤘고 성과를 냈고 그리고 졸업도 했고 그렇지만 이제 유학을 준비하는 그런 분들한테 꼭 어, 한마디를 해주고 싶은 건 제가 아쉬웠던 것, 그죠?
음, 음. 정말 당부, 어, 당부해주고 싶은 것.
예. 제가 아쉬웠던 건 처음 유학을 왔었을 때 왜 한국인이랑 같이 했었을까거든요.
음, 맞아. 이거 진짜 중요해요.
그때 제가 대학교 초창기 때, 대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어, 다른 한국인 친구들을 보면 저도 중국어를 그래도 못했던, 못했던 수준은 아니었는데 그 친구들을 보면은 정말 현지인 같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의 중국어를 잘함을 물어보니까 너 중국어 언제부터 했냐라고 했는데 심지어 저보다 오래 안 한 친구들도 있었어요. 이게 연수가 길다고 해서 중국어를 잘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한테 물어보- 물어보니까 북경 수도권이 아닌 다른 뭐 천진이라든지 그러니까 한국인 유학생들이 많이 없는 곳에서 중국어를 처음 공부를 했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어학연수 진짜 딱 일 년, 한 일, 이 년 정도의 시간은 한국인이 없는 곳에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요.
음.
한국인이 없, 없는 공간에서 제가 했다면 내가 살기 위해서라도 중국어를 더 열심히 공부를 했었었고 한국인이랑 같이 살면 다 되거든요. 또 이제 주위에 한국 식당도 많, 많으니까 다 돼요. 한국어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각자 개개인이 잘 판단을 하셔서 나는 북경으로 유학을 가더라도 어, 한국인들과 어울리는 것을 어느 정도 내가 컨트롤을 하고 내 학업에 충분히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서 오늘 특별히 반차까지 내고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제가 다시 한번 무한한 감사를 표합니다.
어, 제가 감사합니다.
네, 해서 여러분들 반응이 좋다면 다음번에 다른 컨텐츠에 뭔가 물어보거나 먹는 거를 시킨다거나 이런 거에 한 번 더 저희 좀 사적인 얘기가 나오기도 했지만 같이 보시는 분들 가벼운 마음으로 재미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경험하게 해주셔서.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요. 같이 할까요?
네.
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와! <laughs>
<laughs> 저는 지금까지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이었고요. 오늘 특별 게스트 성함은?
김대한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